<clears throat> 미드 사이즈 투표? 근데 저 미드가 정해져 있어요. 저는. 저는 미드가 정해져 있습니다. 저는 뭐 딱 봐도 그거잖아요? 딱 봐도 이 음? 흔들림을 보면은 그냥 사이즈가 나오잖아요. 응? 미드 제드, 제드 원챔이시라고? 억슴하지 말라고? 장수라고요? 편안하다고? 아닌데? 사물을 하나 놓아볼까요? 어? 보이시죠? 손 흔들리는 거 보이시죠? 보이시죠? 어? 보셨죠? <laughs> 보셨죠? 응? 이 정도라니까? 응? 이 정도라니까? <laughs> 사장님이 계신다고? 근데 사장님도 만지고 싶으실걸? 그죠? 전 좋아요.